아, 샤프트가 강할수록 어, 이게 스윙 스피드가 어느 정도 담보되지 않으면 어, 채 휘임을 이용하지 못하거든요. 채 휘임을 이용을 못하면 골프가 너무 힘들어져요. 어, 그러니까 채가 이렇게 휘어야 되는 거다. 빵 칠 때 채가 툭 튀어나가야 돼요. 이렇게 작대기로 치는 게 아니라. 근데 내가 다골 에스 이백을 칠 만큼의 내가 스윙 스피드가 있으면 단단한 걸 칠수록 방향성이 좋아지죠. 당연히 거리는 떨어집니다. 예. 근데 내가 감당할 수 있으면은 단단한 걸 쓰는 게 무조건 방향성이 좋기 때문에 골프에서는 방향성 좋은 게 짱이잖아요. 근데 만약에 어, 그 방향성을 위해서 내가 거리를 너무 포기해야 되고 거리가 너무 안 난다 생각하시면 어, 좀 더 연한 샤프트로 가시는 게 맞고, 저는 제가 아, 이십 대부터 공을 쳤으니까 저는 에스 삼백을 쓰다 에스 삼백, 에스 이백 막 변해서 아직까지 저는 그 수준에서 놀고 있습니다. 근데 다골 에스 이백이나 에스 삼백 정도에서 저는 벗어날 생각이 사실 없습니다. 왜냐하면 다른 제가 이제 어 뭐 세채나 뭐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쳐볼 기회가 있어서 좀 쳐보면 다골하고 프로젝트 느낌하고도 되게 다르고요. 그 다음에 케이비에스 샤프트하고도 또 느낌이 많이 다르고, 더군다나 이 카본들은 너무 아주 뭐 스펙이 너무 많아서 <laughs> 너무 많아서 어떻게 적응하기가 힘들어요. 어, 그래서 저는 그냥 아직까지는 만약에 하실 수만 있다면 저는 에스 이백 치시면 뭐 에스 이백이나 알 이백이나 알 삼백이나 뭐 그 정도 치시면 내가 거리에 대해서 불만만 없다면 예, 치시는 게 저는 좋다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어, 너무 휘어서 막 감긴다. 그러니까 휘는데 만약에 열려요. <laughs> 그거는 아, 뭔가 좀 스윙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요. 이게 내가 넌, 나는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여태까지 평생에 제일 좋은 스윙을 했다고 느낄 때가 있, 있잖아요, 가끔. 딱 해서 나, 오, 난 제대로 됐어. 임팩트 똑바로 나왔어. 근데 확 감겨. 이러면 샤프트를 올리는 거예요. 네. 샤프트가 약하면 주로 감기게 되거든요. 왜냐하면 내가 여기서 딱 잡고 채가 튀어나가잖아요. 튀어나가는데 너무 많이 튀어나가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샤프트를 끌고 올 때, 끌고 올 때 여기까지는 버텨주고 요 지점에서 튀어나가야 되는데 샤프트가 약하면 조금 더 빨리 튀어나가게 되거든요.
조금 더 빨리 튀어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감겨서 맞게 됩니다. 감겨서. 그러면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. 그렇다면 예, 샤프트를 좀 올려보십시오. 그러니까 샤프트에 대한 일반적인 기준은 이게 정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여태까지 봐왔던 건 다 그래요. 어. 자, 감긴다. 그러면 조금 더 강한 샤프트를 써도 됩니다. 열린다. 그러면 되려 더 약한 샤프트를 쓰셔야 돼요. 내가 스윙을 그걸로 고정을 하겠다면. 근데 아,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은 샤프트 이전에 내 몸부터 고치자고요, 저는. 근데 많은 분들이 내 몸은 그냥 두고, 야, 그냥 그렇게 살아. 내 몸은 그냥 두고, 예, 스윙을 고치려고 하지 않고 샤프트 장비로, 예, 그거를 땜질하려고 하긴 합니다. 근데 뭐 나름 좋은 방법이긴 해요. 좋은 방법이긴 한데 그래도 저는 스윙을 우선 고치는 거를 좀 권해드리긴 합니다. 예, 장비질할 그 돈으로 내 스윙을 고치내서 레슨 받고 고칠 수 있으면, 예, 훨씬 도움될 거라고 생각하고 평생 그렇게 가면 되잖아요. 예, 훨씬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 장비질에 <laughs> 너무 돈 쓰지 마시고요. 레슨 받으러 가세요. 그 돈이면은 아, 좋은 스윙, 예? 여러분들이 진짜 아, 하시는 좀 이렇게 누구나 제가 제 스윙을 봐도 저도 제가 좀 마음에 안 들고 꼴벌견 같은 좀 부분이 좀 있거든요. 근데 여러분도 분명히 예, 꼴벌견인 부분이 좀 있을 거 아니에요. 골프 연습장에 가보세요. 제가 이 얘기 자주 드리는데, 자, 일 번 타석부터 일 번부터 사십 번 타석이 사람이 꽉 차 있을 때 있잖아요. 일 번 타석부터 사십 번 타석까지 이렇게 한번 쭉 걸어보세요. 이렇게 스윙하는 걸 이렇게 한 번씩 봐요. 멀쩡하다고 생각하는 스윙이 사십 분 중에 한 명이라도 있나요? <laughs> 자, 프로 연습생들 연습하는 거 말고는 일 번부터 사십 번 중에 멀쩡하다고 생각하는 스윙이 일도 없어. 그게 우리 골프의 현실입니다. 그렇게 열심히들 하잖아요. 새벽부터 막 그냥 시간 내서 연습장 가고, 어? 돈 아껴가면서 필드도 나가고, 남이 불러주면 얼른 가고, 스크린도 뭐 자주 가고. 아니 그러면서 왜 스윙을 그렇게 하고 계세요? 나 참. 아, 저는 그게 제일 안타깝다. 아니 그냥 바꾸면 되는데, 좀 배우면 되는데 왜 그렇게 스윙을 하고 있냐고요. 참 답답합니다. 그러지 맙시다 우리. <laughs> 올해는.
그러니까 그냥 샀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평생 들고 갈 채라면 이게 내가 계속 스윙을 하고 일 년 정도 쓰면, 저는 어 제가 아는 후배가 그 피팅 샵을 하고 있어갖고 제 채를 들고 가서 그립갈이 정도 할 때 스윙 웨이트 측정 다시 다 해보고요. 어 그러고 일 년에 한 번 정도 그립갈이 하거든요. 그립갈이 하면서 스윙 웨이트 다시 측정하고 그 로, 어, 로프트 다시 좀 다 재보고 이런 걸 합니다. 하셔야 돼요. 일 년 정도 이렇게 굴리고 차에 막 달고 달달달달 대고 다니시면 예, 변해요. 웨이트가 좀 변하고 예, 느낌도 많이 달라집니다. 그러니까 그거는 꼭 하셔라. 네, 딴 거보다. 피팅 샵은 가서 피팅채를 사는 게 아니라 내 채를 가서 피팅을 하는 겁니다. 돈을 주고. 그건 하십시오. 피팅 샵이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. 절대 그거 놓치지 마세요. 예, 오래 치고 막 하다 보면 나는 오십이 도라고 연락이 치고 있는데 실제로 재보면 막 오십 도, 어떨 땐 오십사 도 막 이렇게 막 자빠져 있거나 누워 있거나 서 있거나 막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예, 그 로프트도 한번 이렇게 그 로프트 체크 그 기계 있거든요. 이렇게 돌려서 딱 보면 각 나옵니다. 그거 한번 보시면 돼요. 어, 클럽이 이렇게 있잖아요. 클럽이 이렇게 있으면 헤드와 그 이 그립 끝간에 그 중간에 어느 지점에서 이렇게 딱 보면 이게 딱 쓸 거 아니에요. 그렇죠? 이렇게 중심이 딱 쓸 거 아니에요. 이렇게 잡으면 요 중심이 밑으로 있냐 위로 있냐의 차이입니다. 위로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? 채가 휘임이 좀 더 많아지겠죠. 밑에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? 휘임이 적어지겠죠. 위에 있으면 굉장히 이렇게 철렁철렁 낭창낭창하게 칠 수 있는 느낌, 아주 느낌은 좋아요. 근데 많이 휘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? 공은 좀 산탄이 되기가 쉽죠. 네. 그걸 결정해 주는 게 스윙 웨이트라는 게 있습니다. 그리고 내가 채를 잡아보면 느낌이 달라요. 네. 헤드가 굉장히, 그러니까 뭐 씨 파이브, 뭐 씨 식스, 씨 세븐, 씨 에잇, 씨 나인, 그다음에 디 제로, 디 원, 디 투, 디 쓰리, 디 포, 디 파이브 이렇게 막 나가거든요. 네, 그 위치에 따라서 딱 재보면 얼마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, 드라이버, 우드, 하이브리드는 같은 스윙 웨이트로 다 맞추고, 스윙 웨이트 그 지점이 그래야 클럽을 우드 세 가지를 들었을 때 드라이버든 우드든 하이브리드든 느낌이 똑같아요. 굉장히 그거에 의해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여러분이 생각한 것보다. 그거 되게 예민하잖아요. 요만큼만 차이 나면 죽잖아요. <laughs> 그것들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스윙 웨이트 진짜 꼭 맞추세요. 그래서 제가 스윙, 메달리 스윙 웨이트 이렇게 치면 아, 설명이 막 나옵니다. 그리고 제가 했던 그 예시들이 있어요. 그거 한번 체크해 보십시오. 어, 굉장히 중요합니다. 생각보다. 공에 내가 정상적인 스윙, 내가 칠 번 아이언과 육 번 아이언을 똑같이 스윙을 해요. 똑같이 스윙을 했는데 얘는 약간 하나는 오른쪽으로 휘고 하나는 왼쪽으로, 아, 이건 스윙 웨이트가 안 맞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내가 정상적인 스윙을 했는데 그렇게 되면 스윙 웨이트가 안 맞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제가 스윙 웨이트를 맞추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어, 하나가 일관적으로 왼쪽으로 가고 뭐 오른쪽으로 빠지고 뭐 이런 거는 되려 어, 샤프트 강도에 의해서 차이가 많이 나는 거고, 큰 모양은 샤프트가 우선이고요. 그 다음에 아주 미세 조정입니다. 이건 미세 조정. 말 그대로 그 우리 총 쏠 때 영 점 조정하잖아요. 그죠? 오조준 안 하려면 영 점 조정해야 되잖아요. 네, 그런 거예요. 근데 영 점 조정을 안 한 총을 가지고 쏘면 계속 오조준을 해야 되잖아요. 예. 채마다 오조준을 할 수가 없잖아. <laughs> 영 점 클릭 조정을 채마다 다 해놓는 게 맞는 거죠. 그래서 피팅샵을 가는 겁니다. 가시라 이거예요. 왜 피팅샵을 안 가요 도대체? 예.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. 드라이버, 우드, 유틸은 같은 강도를 써야 됩니다. S면 S, R이면 R, 에스알이면 에스알. 더군다나 같은 회사 상표를 쓰셔야 됩니다. 저는 텐세이 오렌지 프로를 씁니다. 그냥 다 S. 대신에 강도가 아니고요, 무게가 다른 겁니다. 드라이버, 우드, 유틸을 십 그램 차이 정도로 올립니다. 좀 더 무거운 걸 쓰는 거예요. 무거운 거. 강도가 아니라 무게가 높은 걸 쓰는 겁니다. 그래서 드라이버 육십 그램, 우드 칠십 그램, 하이브리드 팔십 그램 이렇게 육십, 칠십, 팔십. 뭐 드라이버를 오십 그램 쓰시면 오십, 육십, 칠십 이렇게. 그래야 느낌이 되게 비슷해요. 채가 짧아질수록 무게가 높은 걸 쓰는 게 맞는 겁니다. 강도는 같은 걸 써야죠. 그래야 느낌이 똑같죠. 네. 느낌이 같은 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러니까 제가 제일 좀 답답한 거는, 자, 드라이버는 핑을 사, 우드는 테일러메이드를 사, 뭐, 어, 하이브리드는 뭐 타이틀을 사. <laughs> 그래갖고 헤드가 다른 건 좋아요. 헤드가 다른 건 좋은데 샤프트가 다 달라. 그리고 스톡이야. 스톡이란 게 뭔지 아시죠? 어, 공장에서 그냥 꼽아갖고 나온 거. 그걸 그냥 써. 피팅도 안 해. 어떻게 똑바로 쳐요? <laughs> 그러면 그 채를 다 따로 연습을 해야 돼. 드라이버는 아 이렇게 치고, 드라이버 따로 연습 두 시간 해. 우드 또 두 시간 연습해. 우드는 또 이렇게 쳐. 하이브리드 또 연습해. 하이브리드 여기서 손가락을 조금 힘을 덜 빼고 여기는 하나 좀 더 넣고. 아, 얼마나 복잡해. 이걸 어떻게 해요 도대체. 여러분 그러지 마시고 그냥 똑같이 우드 최소한 그 정도 투자는 하자 이거예요. 드라이버, 우드, 하이브리드 이 세 개 샤프트는 좀 하나로 하자.
예? 여러분이 좀, 그러니까 드라이버, 우드, 하이브리드 중에 제일 내가 다 잘 치는 샤프트, 아니, 채가 하나 있어. 그거 딱 골라. 어, 난 이 샤프트 쓸 거야. 이 샤프트로 주문 두 개 더 해요. 피팅샵에 갖고 가. 피팅을 해. 그리고 제일 잘 맞는 채 웨이트로 세 개를 다 맞춰. 내가 어, 씨 나인이 나는 어, 이 채가 제일 맞았는데 달아봤는데 씨 나인. 그럼 다 씨 나인 말씀 해주세요. 디 투가 내가 잘 맞는 우드가, 우드가 잘 맞고 두 개가 꽝이야. 근데 우드를 재봤더니 디 투야. 그럼 디 투, 이 샤프트로 드라이버 십 그램 낮게, 하이브리드 십 그램 높게, 그리고 이거의 웨이트 디 투, 그러면 드라이버도 디 투, 하이브리드 디 투 만들어주세요. 피터한테 맡겨. 예. 헤드하고는 상관이 없고 샤프트 세 개는 좀 같게 하자. 제발 좀. 제가 진짜 그 많은 분들하고 라운드를 나가보면 뭐 각양각색의 채를 이렇게 갖고 다니시는 건 좋은데 샤프트가 틀린 분은 저는 좀, 좀 답답하게 생각을 합니다. 저러면 저거를 하나씩 다 연습을 해야 될 텐데 느낌이 많이 달라요. 왜냐하면 샤프트마다 킥 포인트, 그 로테이션 각도 그게 다 다르거든요. 이 하이킥이냐 로우킥이냐도 굉장히 다르고, 얘네들이 그 토크라 그러는데 토크 값도 다 다르고 휘임 각도 다 다른데 이거를 같은 상표가 아닌데 어떻게 다른 걸로 치면서 똑바로 공을 칠 생각을 하는지 저는 잘 이해를 못 하겠어요. 자, 장비질은 그 정도는 해야 됩니다. 그거는 하시고 나서 네, 또 접근을 하세요. <laughs> 세 가지 샤프트는 좀 같게 하자. 네, 이게 운동을 벌여야겠네. 네. 자, 샤프트 세 개 똑같잖아요. 네. 샤프트 세 개. 네, 여기 오렌지 딱지 딱딱딱 보이시죠? 여기 오렌지 딱지 여기 세 개. 네. 그람수 딱딱딱 차이 나고, 저는 그래도 얘네 세 개는 헤드도 같은 모양을 사는 게 좋다고 해서 한 상표를 쓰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뭐 핑이면 핑, 타이틀이면 타이틀, 테일러메이드면 테일러메이드. 그냥 따로따로 사지 마시고 한 상표로 사셔가지고 딱 내가 어드레스 섰을 때 그 헤드 모양이 똑같은 게 저는 어, 심리적이거나 뭐 좋다고 생각합니다. 딱 섰을 때 안정감이 달라요. 그래서 정말 이게 멀리 나가고 어려운 채고 방향이 정말 중요한 채잖아요. 거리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믿을 수 있게, 믿을 수 있게 이 세 가지는 예, 그립부터 그립, 샤프트, 헤드 이 정도는 한 가지로 좀 가자. 예, 제가 메달리의 조언입니다. 웨지도 같은 브랜드를 쓰는 게 좋습니다. 그게 저는 약간의 느낌 차이가 많은 차이를 가져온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클럽은 웬만하면 한 회사 걸로 이렇게 밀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냥 이거 저거 막 이렇게 섞었으면, 제가 좀 답답한 거는 음, 요즘에 더군다나 로프트를 잘 보셔야 될 게, 그 회사마다 처음에 나올 때 스펙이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피칭이 뭐 요즘에는 거의, 예전엔 피칭은 사십팔 도가 기준이었습니다. 사십팔 도가 그 머슬 백 피칭의 기준이 사십팔 도였어요. 근데 요즘에 어떻게 보면 어떤 회사들은 피칭을 거의 사십이 도까지 세웠습니다. 파워 로프트라고 해서. 실제로 클럽마다의 그 도수 차이는 원래 사 도거든요. 사십이 도면 원래 팔 점 오 번이에요. 팔 점 오 번. 근데 그거를 P라고 달고 있어요. 사실 그거는 사기죠. 어떻게 보면 사기. 아니, 거의 구 번이나 팔 점 오 번을 P라고 써놓고 주면서 우리 클럽 거리 많이 나가, 이거는 좀 말이 안 되잖아요. 근데 그렇게들 많이 하기 때문에 요즘에 사실 좀 음, 사기적인 클럽들이 너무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러니까 막 오 번이라고 써있는 거 실제로는 막 사 번이야, 사 번. 오 번을 뒤늦게 못 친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내가 그거 못 치는 게 당연한 거예요. 왜냐하면 사 번 아이언은 진짜 어려운 거거든요. 어떤 요즘 클럽들이 오 번밖에 안 나오잖아요. 오 번. 예전에 사 번, 삼 번 아이언까지도 나오는 채가 많았는데 요즘에는 오 번 아이언까지밖에 안 나오는 채도 되게 많아요. 근데 로프트 재보면 진짜 거의 사 번이에요. 사 번. 그러면서 나 오 번 아이언 백팔십 나가, 뭐 백칠십은 넘게 나가야지, 이렇게 얘기하지 마십시오. <laughs> 로프트 재보면 전혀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웨지 세팅을 다시 좀 이렇게 로프트를 좀 내 걸 좀 제대로 재보고, 그 다음에 진짜 이렇게 피팅샵 가면 이렇게 쳐볼 수 있거든요. 로프트도 재보고 내 피칭이 도대체 몇 도인지, 그거 정확하게 몇 미터 나가는 게 정상적인 건지, 예, 그 피팅샵 가서 이렇게 기계를 갖고 쳐보고, 아, 그러면 내가 어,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갭 웨지라고 쓰는 거는 풀스윙을 했을 때 딱 백에 떨어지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 피칭은 뭐 백이십, 백삼십을 보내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차피 거기에서 또 다시 갭 웨지가 필요할지 모르겠는데요. 저는 피칭은 딱 한 백이십 정도가 max라고 생각을 해요. 더 이상 칠 필요도 없고, 예, 더 많이 나가도 되려 더 문제라고 생각하고, 물론 뭐 스윙 스피드가 빠르신 분들은 뭐 백사십까지 치신 분도 저도 봤어요. 제가 재작년에 그 문정환 씨하고 그 등치 좋은 사람 있잖아요. 샤프트도 이렇게 만들어서 하시는 분, 예. 우리나라 장타대회 나가는 분. 어, 진짜 피칭 갖고 백육십 쳐요, 백육십. <laughs> 근데 피칭 갖고 백육십을 치니까 이게 어떻게 그 컨트롤이 안 돼.
컨트롤이. 백육십 미터로 피칭 뭐 막 이런 웨지 갖고 이거 어떻게 그거를 감당을 하겠어요. <laughs> 그래서 아, 피칭을 한 백이십 미터 딱 잡으면, 자, 피칭 백이십이면 충분하다 보니 구 번 백삼십, 팔 번 백사십, 칠 번 백오십이면 되잖아요. 더 칠 필요 있나요? 아마추어가? 그러면 피칭이 백이십이면 갭 웨지는 백 정도 치면 피칭 웨지 갖고 백십 미터 치는 이, 아, 제가 말씀드리는 하프 스윙 정도의 크기 하나 만들어 놓으면, 예, 십 미터씩 끊어지잖아요. 예, 그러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, 그 백 미터 치는 웨지가, 아, 내가 오십 도인지 오십이 도인지 사십팔 도인지를 잘 구분을 해서 그걸 가지고 이제 샌드 웨지, 저는 보통 오십사 도도 많이 쓴다는데 저는 아, 육십 도하고 오십육 도는 저는 고정을 하고 싶어요. 왜냐하면 아, 얘네들은 또 얘네들 나름대로의 그 짧은 거리에서의 그 기술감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걔네는 고정을 하고 이 나머지 오십육 도와 피칭 사이의 거리를 갭 웨지로 때운다. 그러니까 말 그대로 갭 웨지잖아요. 갭을 때우는 웨지입니다. 걔가. 걔로 때우는 걸로 생각을 해서 웨지 구성, 클럽 구성을 좀 이렇게 하셔야 맞지 않나. 내가, 내가 피칭이 이게 사십이 도짜리인지 사십사 도짜리인지 사십육 도짜리인지 얼마 나가는 게 정상인지, 이게 파워로프트로 사기적인 클럽인지 아니면 정상적인 클럽인지 이것도 모르고 그냥 골프를 하시는 거는 너무 공부를 안 하시는 거다. 너무 노력을 안 하시는 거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<laughs>